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육십사 쪽에 있습니다. 열왕기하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전쟁을 치루었던 세대의 여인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머리카락을 잘라서 그것을 팔아 생계를 유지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곤 합니다. 본문 속의 선지자 아내도 그런 형편에 놓여 있었습니다. 연명할 수 있는 만큼 막 그 집의 모든 세간살이를 다 팔았겠지요. 팔고 팔고 남은 것은 이제 한 번 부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름 한 그릇만 남았다라고 성경은 적고 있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바로 그때 엘리사가 이 여인의 집에 도착합니다. 가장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찾아온 엘리사. 이제 두 아들과 여인이 뭔가 음식을 해 먹을 수 있을 만큼의 기름만 남았는데 숟가락을 하나 더 얹어야 되는, 입이 하나 더 늘어난 형국이 되었습니다. 부담스러운 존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 어, 상황에서 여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생님, 당신이 가르치던 제 남편이 죽었습니다. 선생님도 아시는 것처럼 제 남편은 여호와를 경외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남편에게 돈을 빌려주었던 사람들이 제 아들들을 종으로 끌어가겠다고 합니다.
차분하게 말한 것으로 성경은 적고 있는데 만약에 엘리사가 아니었다면 이런 조용한 말로 이야기를 할 수 있었을까요? 굉장히 절망의 나락에 빠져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지옥 같은 상황에서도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합니다. 근데 정말 감사가 나옵니까? 지난주에도 전화신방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다치셔서 병원에 입원하신 권사님이 그래도 고관절 안 다쳐서 감사해요 그러시더라고요. 참 대단하신 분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보면 순식간에 닥친 어려움 앞에서 탄식하고 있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수시로 들립니다. 욥은 뭐라고 했습니까? 모든 희망이 스올의 문으로, 지옥 문으로 내려가고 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시편은 아름다운 노래들이 담겨 있는 것 같지만 시편 팔십팔 편 고라자손의 시입니다. 무릇 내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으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나이다. 이 시편 기자들은 하나님 향해서 노래할 때에 숨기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있는 그대로 토로하고 쏟아내었습니다. 물론 그 뒤에는 그 노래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묵상 가운데 하나님을 만난 뒤에 또 다른 감사의 시가 등장하지만 시편 곳곳에는 그 어눌한 마음들, 아픈 마음들을 정말 가감없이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올려놓고 있는 시인들의 모습을 보곤 합니다. 고라는 뭐라고 했습니까? 지금 상황은 감사가 아니라 죽을 맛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며 시를 읊고 있습니다. 그렇게 자기 형편을 하소연하고 있던 여인에게 엘리사가 던진 말은 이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돕기를 원합니까? 지금 집안에 남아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럼 무엇을 도와줄 수 있습니까? 답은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걸 질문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지금 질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선지자에게서 이 상황에 이런 질문을 받는다고 한다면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말이라고 하십니까 대체? 뻔하잖아요. 지금 한 번 먹을 음식밖에 없습니다. 양식을 좀 채워주시던지, 돈이 좀 채워지던지, 빚을 청산할 수 있게 좀 도와주시던지, 아, 사랑의 천상금이라도 내게 좀 돌려주던지, 뭐 그렇게 이야기할 거 아니에요. 그게 가장 현명한 답 아닙니까?
그런데 여인이 대답할 틈도 없이 하나님은 이 문제의 답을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인의 곤란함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내려주신 처방은 삼 절과 사 절에 나옵니다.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려오십시오. 그것도 빈 것으로 되도록 많이 빌려오십시오. 그리고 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두 아들과 함께 거기에 들어가서 모든 그름에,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십시오. 삶의 막다른 골목에 다다른 여인은 엘리사를 통해서 들려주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집에 남아있는 것이라고는 이제 한 번 요리할 한 종지기 기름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웃에 가서 그 어디에 쓰라고 그릇을 빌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문을 닫고 엘리사가 그곳에 기름을 따라 줍니다. 신기하게도 기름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다른 그릇을 갖다 댈 때마다 쉬지 않고 나오고 있습니다. 한 번 부을 만한 분량의 기름밖에 남아있지 않던 그곳에서 계속해서 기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언제까지요? 아들이 그릇이 더 없습니다 라고 말할 때까지요. 기름이 더 없습니다 라고 말할 때까지 기름이 주어졌습니다. 여인은 대체 그릇을 몇 개나 빌려왔을까요? 여러분 같으면 이 상황에서 옆집 가서 몇 개나 그릇을 빌려오시겠습니까? 성경을 다 봤으니까, 결론을 아니까 기왕에 빌리는 거 백도쇼핑 가서 그릇 가게 하는 권사님한테 통째로 빌려오면 되겠지. 이건 성경의 결말을 알고 있는 사람의 이야기고요. 순수하게 내가 이런 상황이라면 몇 개나 빌려오시겠습니까? 그것이 믿음의 그릇입니다. 엘리사가 홀로 된 여인에게 당신의 모든 이웃에게 다니면서 그릇을 가져오십시오 라고 말할 때에 단지 기름을 담기 위한 그릇을 가져오라고 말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보기 좋은 그릇을 원한 것 아니지요. 예쁜 그릇을 원한 것도 아닙니다. 투박해도 좋고 보기에 못생겨도 괜찮고 귀가 떨어져 나가도 괜찮습니다. 아무튼 그릇이란 그릇은 당신이 빌려올 수 있는 만큼 다 가져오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그릇 이상의 것입니다. 엘리사의 명령 앞에 여인은 자신의 믿음의 분량만큼 그릇을 가져왔습니다. 어떤 군목이 전방에서 군생활을 하면서 짬짬이 양봉을 배워가지고 벌을 친다라고 그러죠. 벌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꽤나 많은 양의 꿀을 이렇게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부대 안에 있는 그 병사들에게 내일 아침에 군목실 앞으로 와라. 각자 자기 병 하나씩 들고 와라. 그럼 내가 꿀 나눠주겠다. 그랬더니 어떤 병사는 박카스병 조그마한 거 들고 오고요. 어떤 병사는 링겔병을 들고 왔대요.
이 예화 이야기 보면 드럼통을 들고 온 친구가 하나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다 따라줄 수 있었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분량만큼 받아갔겠지요. 누군가는 박카스병, 누군가는 링겔병으로, 누군가는 드럼통을 줄 수 있었을까요? 아무튼 자기 분량만큼 다 받아갔습니다. 근데 가져간 뒤에 박카스병 가져간 친구가 화가 났습니다. 아니 목사님, 왜 사랑에 차별이 있습니까? 왜 공평하지 않습니까? 군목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여인은 아들들을 이웃에 보내기 전에 엘리사에게 그 그릇 어디에 쓰시게요? 몇 개나 가져올까요? 크기는 얼마나 되면 좋겠습니까? 물을 시간도 없었습니다. 아니, 용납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인 또한 그릇을 가지러 가면서 그릇의 구체적인 용도나 크기나 개수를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들들은 이웃집을 돌아다니면서 가져올 수 있을 만큼의 그릇을 가져왔습니다. 그것이 고난당한 여인과 아이들의 믿음의 분량이었습니다. 마치 군목의 이야기를 듣고 박카스병 들고 간 병사와 링겔병 들고 간 병사가 다르듯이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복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자 하여도 그릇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고 있어도 내 그릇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그 은혜는 땅으로 흘러가 버릴 뿐입니다. 여인이 준비한 그릇은 여인의 믿음의 분량이었습니다. 하늘의 복을 받아 누릴 만큼 여러분의 믿음의 그릇을 크게 하십시오. 단지 크게만 할 것이 아니라 그 그릇이 순수하게 하나님의 복으로만 채워지도록 그릇 안에 있는 찌꺼기들, 욕심과 내 자아, 내 판단의 모든 더러운 찌꺼기들은 다 깨끗이 비워내고 깨끗한 그릇으로 하나님 앞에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그 그릇은 오직 하늘의 복으로만, 하늘의 복으로만 채우십시오. 준비된 믿음의 그릇 위에 하나님께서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가득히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인이 가져온 그 그릇은 어떤 그릇입니까? 엘리사의 말을 듣고 아들들이 나가서 빌려온 그 그릇, 그것은 빈 그릇 이상입니다. 한 번 먹을 기름밖에 남지 않은 이 여인, 사회적인 지위도 이미 바닥까지 내려가 버린 사람이지요. 남편을 먼저 떠나보낸 혼자 된 여인.
수천 년 전 이야기입니다. 조선시대만 해도 여자 혼자 됐다 그러면 굉장히 깔보았지요. 얕잡아 보았습니다. 더 오래된 이야기예요. 여자 혼자서 경제활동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있는 것 없는 것 다 팔았을 거예요. 머리카락도 자르고 그릇도 팔고 집안 세간살이 다 팔고 남은 건 그거 하나 남은 집에 여인의 아들들이, 동네가 얼마나 크기나 합니까? 옛날 집성촌 이야기 들어보면 옆집에서 일어난 이야기 한 시간이 뭐예요? 그냥 곧장 알아듣습니다. 옆집에서 또 싸움 났구나. 옆집에 이런 일이 있구나. 아이고 아들이 또 혼나고 있구나. 그래서 뻔히 안돼 가서 그릇을 빌려오라 합니다. 그런데 이 아들들은 거침없이 지금 그릇을 빌려오고 있습니다. 이 여인의 이웃은 누구입니까? 이웃 사촌이 좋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웃은 피도 섞이지 않은 남남입니다. 근데 우리 민족은 이웃 사촌이라고 하는 아주 좋은 단어를 가지고 살아온 민족입니다. 향악, 두레, 품앗이 뭐 그런 풍습을 가지고 살아왔던 아름다운 민족입니다. 개역성경의 선지자 생도의 아내라고 표현된 이 여인의 가정, 주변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었기에 이 바닥을 치는 밑바닥 시간에 가서 그릇 빌려달라고 하니까 거침없이 그 집들이 그릇을 내어주고 있을까요? 여인의 가정에 들어찬 빈 그릇들은 그동안 이 여인의 가정이 주변 사람들을 향해서 베풀어준 삶의 모습에 대한 피드백이고 사랑의 징표입니다. 그 여인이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한 삶의 열매이기도 합니다. 지금 아들이 팔려갈 정도로 상황이 급박해져 있습니다. 옆집 사람들 모를까요? 빚 갚으라고 하루가 멀다고 독촉하며 찾아왔을 사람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물건을 내다 파는 그 집의 모습도 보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릇 빌려달라고 옵니다. 그 요청에 인색하지 않게 그릇을 내어준 이웃들이 있습니다. 꼭 와서 생각하면, 야, 이제 팔 게 없으니까 우리 집 와서 그릇 빌려달라 해가지고 그것 내다 팔아서 먹으려고 하는구나 라고 꼬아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릇을 빌려 주었습니다. 사랑은 무엇일까요? 혹 그렇게 꼬아서 생각할지라도 내 그릇이 저 집에 가서 다른 데 팔려나갈지라도 기꺼이 내어줄 수 있을 만큼 이 여인의 가정과 이웃집은 사이가 돈독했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인은 그렇게 자신이 베푼 사랑의 대가로 얻어진 그릇들 안에 기름을 채워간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릇은 단지 믿음의 분량이다라고, 믿음의 그릇이다라고만 표현하기에는 너무 작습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이웃과 지역을 향한 사랑의 표현이 없다면 그것은 수도원 영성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끼리 좋아하고 우리끼리 즐기고 우리끼리 예배드리고 우리끼리만 잘하면 그것이 멋진 그리스도인입니까? 그건 수도원입니다. 교회와 수도원은 다릅니다. 교회는 세상을 향하여 그릇을 나눠줄 뿐만 아니라 또 빌려올 수도 있는 그런 곳이 교회입니다. 여인의 영성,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웃과 사회를 향해 가지고 나아갈 영성의 모습은 이것입니다. 내가 예수 믿노라 하고 내 집 앞에 교회만 붙인다고 해서 그리스도인 되는 것 아닙니다. 내가 예수 믿노라라고 하는 그 사실을 지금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이웃과 사회에 보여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지금, 지금 우리 사회는 그 영성이 어느 때보다 필요합니다. 대한민국의 이십오 퍼센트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십자가가 많이 있는 것 중요하지 않습니다. 코로나십구를 경험하는 지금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이름으로 이웃에게 가서 그릇을 빌려올 수 있을 만큼 소망의 대상이 되고 있는가라고 자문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세상을 향해서 그만큼 사랑의 이웃이 되어주고 있는가라고 기꺼운 마음으로 옆집이 교회를 향해서 문을 열어주고 반가이 그리스도를 맞아주고 있는가라고 다시 한번 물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천 번을 말하고 만 번을 말해도 부족합니다. 수도원 영성 가지고 예수 잘 믿노라고 하지 마십시다. 지금은 수도원 영성이 필요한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교를 하는 교회의 영성이 필요한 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의 그릇을 들고 세상을 향하여 나누어주고 또 받을 수 있는, 함께 더불어 일어설 수 있는 사랑의 소중한 교회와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인은 자신의 믿음의 분량만큼 또 이웃에게 베풀었던 사랑의 크기만큼 그릇을 가져왔습니다. 그 위에 하나님은 창조의 은총으로 여인에게 복을 주고 계십니다. 한 번 먹으면 없어질 분량의 기름이 쉬지 않고 흘러나옵니다. 이제는 빈 그릇이 없어요 라고 아들이 이야기할 때까지 기름은 쉬지 않고 흘러나왔습니다. 그리고 허투루 식탁 위로 쏟아 넘쳐지거나 땅에 흘려지지 아니하고 가져온 그릇들을 가득히 채웠습니다. 그 여인들이 가져온 그 그릇 위에 하나님은 은혜로, 은혜로 계속해서 채워주셨습니다. 더 이상 빈 그릇이 아니라 기름이 가득한 그릇으로 그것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름을 이젠 들고 나서 팔아서 빚을 갚고 내 아들들과 함께 생활하라고 하나님 구체적인 경제 활동까지도 지시해주고 있습니다.
여인이 얼마나 많은 개수의 그릇을 빌려왔는지 우리는 그것에 주목할 필요 없습니다. 성경은 빈 그릇이 아니라 여인의 믿음과 여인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총으로 채워주고 있는 그 모습을 주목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지금 그 빈 그릇 안에 채워진 기름이 뭐냐라고 하는 거지요. 참기름도 아니고 들기름도 아니고 여호와께서 직접 짜주신 기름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금년에는 바자회 못하고 지나가겠지만 바자회 하면 일찍 팔려나가는 음식들이 좀 있습니다. 시작도 전에, 오전도 끝나기 전에 늘 소진돼 버리는 몇몇 품목이 있습니다. 직접 우리 어머님들이 빚은 그 음식들, 그 청국장들, 그건 쉽게 나가버립니다. 동네 마트에서도 살 수 있지만 믿기 때문에 좋은 콩 골라서, 좋은 거 골라서 그것을 만들었기에 더 빨리 팔려나갑니다. 순도나 맛이나 품질 다 믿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렇다면 이 여인의 집에서 나온 기름은 어떨까요? 누가 만들었습니까? 여호와표 순기름이죠. 참기름인지 들기름인지 모르겠지만 뭐 이스라엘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올리브 기름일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최고의 품질, 최상의 품질의 기름이 나왔습니다. 그걸 들고 나가면 가격은 얼마나 쳐줄까요? 여느 기름하고 다른 그런 가격을 쳐줄 겁니다. 또 어떤 집은 기름의 출처를 알고 나서 먹을 수 없어서 가보로, 전시용으로 가져다 놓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등장하지 않은 칠 절 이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제 기름 다 팔고 나면 여인이 해야 될 일이 하나 남았습니다. 그것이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빌려온 그릇을 돌려주어야 합니다. 여인은 엘리사에게서 그릇을 빌려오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릇을 사올 엄두도 못 내지요. 그릇을 양도받은 것 아닙니다. 잠시 빌려온 것입니다. 그러면 이 그릇은 어떻게 해요? 용도가 끝나면 돌려줘야 합니다. 생활비를 충당한 여인은 이제 아들들과 함께 자신에게 사랑을 베풀어준, 그릇을 빌려준 이웃 사람들에게 그릇을 되돌려주러 한 번 더 나가야 합니다. 기름을 팔고 다 따랐으니 다시 깨끗하게 퐁퐁으로 세제로 씻어서 지푸라기로 씻어서 돌려주면 될까요?
올 때는 빈 그릇이었는지 모르지만 돌아갈 때는 다 팔지 아니하고 내게 그 사랑 베풀어준 이웃에게 여호와 앞에 순참기름 거기 조금씩 담아가지고, 이 그릇에 이런 사연이 있어요. 이 그릇에 이런 이야기를 하나님 만들어 주셨어요. 이야기와 함께, 아름다운 사연과 함께 그 그릇을 돌려주지 않겠습니까? 올 때는 빈 그릇이었는지 모르지만 다시 돌아갈 때는 그래서 여호와의 은총으로 가득히 이야기가 채워져서 기름과 함께 돌아갔을 겁니다. 우리의 삶, 우리 인생의 그릇도 그러하기를 원합니다. 내 믿음도 중요하고 내 가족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눈을 들어서 우리의 이웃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오늘 여러분을 향해서 내게 축복하기 원하니 너는 나가서 이웃에게 빈 그릇을 가져오라 라고 하신다면 여러분 몇 개나 빌려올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여러분의 믿음뿐 아니라 지금까지 여러분이 살아온 삶의 여정의 자리에 베풀어진 사랑의 분량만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빌려오셨습니까? 그러면 그 빌려온 그 그릇 위에 여러분 사랑의 이야기로 가득히 채우십시오. 그리스도의 은총으로 채우십시오. 그리스도의 은총이 여러분의 삶을 지배한 만큼, 통치한 만큼 우리 안에는 모든 찌꺼기들은 다 거두어내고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자아들 판단들 다 거두어내고 순전한 그리스도의 은총으로 채워서 다시 사회에 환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난 주간에 어떤 역사 이야기를 읽다 보니까 그런 이야기를 보게 되었습니다. 민주주의와 법이라고 하는 체계는 교회 때문에 생겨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소린가 했습니다. 법을 가르치는 교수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교수님이 나중에 개종을 하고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요. 교회가 선교를 하려고 보니까 밖에 나서 모여가지고 전도를 해야 되잖아요. 어떤 것이 필요합니까? 집회의 자유가 필요해요. 나가서 선교를 하는데 뭔가를 적어서 나눠줘야 돼요. 이거 함부로 찍으면 안 돼요. 이거 다 로마 경청에 묶어놓거든요. 무슨 자유가 필요해요? 출판의 자유가 필요해요. 그런 자유의 항목들이 헌법에 들어가기 시작하고 체계화된 것, 민주주의의 법은 누가 만들었어요? 교회가 선교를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법이 만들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거꾸로 이걸 어떻게 이해하느냐? 그럼 공산권에 가서 자유롭게 모여서 선교하고 자유롭게 누구에게나 전도지 나눠줄 수 있습니까? 없어요. 왜? 거기는 집회 결사의 자유가 출판 자유가 없기 때문이에요. 자유는 세상의 개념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 개념이에요. 그리고 지금 교회는 그 자유의 울타리 안에서 지금 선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나라가 어려워요. 지구촌이 어려워요. 그때 잠시 그것을 묶어두겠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그 자유를 보장받으며 선교했다면 이제는 우리가 그 그릇을 세상 사람들이 더 큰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돌려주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빌려다 쓰는 인생입니다. 그러기에 돌려줄 수 있어야 됩니다. 모든 찌꺼기는 다 토해내고 성령의 넘치는 은총으로 채워서 다시금 세상을 향하여 돌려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 지구촌은 코로나십구 백신이 아니라 하나님 사랑의 은총이 어느 때보다 필요한 때입니다. 우리가 빌려온 그릇, 곧 교회와 우리에게 주신 이만큼의 풍요로움과 이만큼의 여유의 그릇에 그릇에 사랑을 담아서 돌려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구촌이 아픕니다. 대한민국만 아픈 것이 아니라 지구촌이 죽을 맛입니다. 그런데 내 사무실만, 내 가정만 안전하면 그만인 세상이다라고 말하는 것, 그것은 지나친 욕심 맞지요? 이제는 그런 때가 아닙니다. 항공기 타고 배 타고 몇 시간이면 이웃 나라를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세상이 아파합니다. 그 지구촌 모두가 백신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하나님의 긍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제약회사가 만들 수 있는 것 아닙니다. 누가요? 오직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우리만이 교회를 통로로 삼아 세상에 나눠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기름을 나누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시편 백삼십삼 편 기자가 불렀던 찬송처럼 우리 이 찬송 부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이 복을 누리고 이 복의 기름을 나눌 수 있는 그리스도의 사람, 그런 교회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론의 머리 위에 기름을 부으시고 여인의 믿음과 사랑의 그릇을 채우시듯 코로나로 지친 이 땅에 평안의 기름, 회복의 기름, 치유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십자가 은혜의 복음을 받아든 교회와 성도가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을 보여드리고 세상을 향하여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보여줄 수 있게 하옵소서. 내 그릇만 챙기지 아니하며 세상을 향해 은혜의 복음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